다음 같은 이등변 삼각형에서 뭐 이 전체 넓이가 40일 때 PQ 플러스 PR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 그럼 첫 번째 해줘야 되는 게 A에서 선분을 한번 그쳐. 이렇게 P까지. 아유. 자, 반듯하게 근 거야. 선생님은 나름대로 그냥 이해를 해줘. 그럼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40이니까 ABP와 ACP 이렇게 두 개로 나눠봐. 그러면은 2분의 1 곱하기 ABP부터 보면 밑변 10이지. 곱하기 높이가 선분 PQ가 높이가 되는 거야. 그치? 플러스 2분의 1 ACP를 보자. 밑변의 길이 얼마야? 10이지. 곱하기 높이는 PR이 되겠네. 그지? PR. 그게 얼마가 나오는 거야? 40이 나오는 거 아니겠어? 그지? 그러면 이거 약분해주면은 5선분 PQ 플러스 여기도 5선분 PPR, 요게 40이 되네. 5로 전부 나눠줄까? 그러면 여기는 PQ 플러스 여기는 PR, 5로 나눠지니까 얼마야? 8이라는 숫자 나오겠지. 그래서 PQ 플러스 PR은 8이 되겠어.